네, 안녕하세요. livecoding의 나고팔입니다. 네, 오늘은 원판 돌리기 코딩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오늘도 문제는 백준 문제를 풀어드리도록 할 거고요. 네, 코딩 시작하겠습니다. 뭐, 처음에 우리는 이제 원판을 지워야 되니까 뭐 이런 값을 하나를 만들어 놓고, 그리고 입력받을 엔엠티, 그리고 입력받을 보드 최대 오십 곱하기 오십이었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런 아이들을 scanf로 이렇게 세 개를 N, M, T. N은 원판의 개수, M은 한 원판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의 최대 개수, 그리고 T는 어 이제 회전하는 이런, 이런 명령을 받을 테스트 케이스의 개수. 그래서 원판을 이제 엔엠 개수만큼 받게 됩니다. 네, 이렇게요. 아이고, 아이고. 네, 이렇게 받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 이렇게 해서 우리는 어떤 원판을 어떤 방향으로 몇 칸 돌릴 건지 이렇게 입력을 받게 됩니다. X, D, K. 그리고 이제 원판을 회전시킬, 회전시키고 뭐 값이 같으면 제거하고 값이 같은 게 없으면 이제 뭐 평균을 구해서 일을 증가시키고 감소시키고 하는 뭐 이런 기능을 할 이 solve라는 함수를 구현을 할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원판에 남아있는 숫자들의 합을 구하게 됩니다. 이렇게요. If 보드의 y, x가 지워진 값들은 처리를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알이티에 이렇게 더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고, 이렇게 출력을 해주면 이제 이 문제는 풀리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제가 설명을 해드린 이 solve라는 시뮬레이션 코드를 짜지, 짜주시면 됩니다. 뭐 이건 간단하기 때문에 아주 쉽습니다. 뭐 설명해 준 게 이제 제가 이전에 피피티 강의에서 설명한 게 머릿속에 들어와 있다면 그냥 그대로 타이핑만 해주시면 됩니다. pick이라는 아이를 만들 거고요. pick은 어떤 아이냐면 우리가 원판을 어떤 원판을 회전시킬 건지 이제 pick을 하는 인덱스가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두 번째 x가 이라면 이의 배수의 원판들을 회전시킬 거잖아요. 그럼 pick은 이, 사, 팔, 육, 아, 이, 사, 육, 팔, 십, 십이 번째 뭐 등등등의 이제 원판들을 회전시킬 건데 여기에 이제 일을 빼주는 이유는 우리는 원판을 입력받을 때 영 번 인덱스부터 입력을 받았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입력의 bias를 맞춰주기 위해서 이제 일을 빼주게 된, 됩니다. 그리고 이제 pick을 while문을 돌면서 n보다 작을 때까지 계속 반복을 해주고요. pick은 x의 배수를 checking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for문을, 아, while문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회전하는 코드를 여기다 넣을 건데요. 이제 회전을 넣, 넣으려면 어, 시계 방향과 반시계 방향이라고 이제 D라는 정보에 들어와 있는데 D가 일이면 반시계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제 반시계 방향은 그냥 이런 식으로 K를 부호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반시계 방향과 같은 효과가 나는 거고요. 그러고 나면 이제 여기서 뭐 코딩을 아주 최적화를 해서 할 필요가 별로 없기 때문에 제 피피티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그냥 성의 없게 대충 하겠습니다. 이렇게 돌면서 temp에 회전된 값을 넣어 줄 거고요. i 플러스 k 플러스 m 그리고 modulo m. 그러면 이렇게 pick에 i를 넣어주시면 이 i를 기준으로 k칸 움직여서 된 정보들이 그 값들이 이 temp라는 배열 안에 들어가 있게 되고요. 그러고 나면 이 board pick에 다시 temp를 복사해서 넣어주시면 회전된 값이 이 보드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이렇게 이제 이 while문을 짜면 이제 회전된 값들이 다 원판에 회전된 정보, 회전된 시뮬레이션이 다 처리가 되는 거고요. 그러고 나면 이제 사, 네 방향으로 같은 값이 있는지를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같은 값이 있으면 업데이트를 true로 바꿔주실 거고요. 그리고 나면 is update를 체크를 해서 이런 식으로, 아이고, 음, 네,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서 업데이트가 있으면 같은 값을 제거, 그리고 만약에 없으면 평균 값을 구해서 뭔가 이 처리 이런 것들을 해주게 될 겁니다. 뭐 우선은 사방향 탐색부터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상, 하, 좌, 우, 그리고 디엑스는 상하, 좌, 우, 얘도 좌가 먼저고 우가 나중에. 뭐 순서는 크게 상관은 없지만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dy, 디엑스를 상하좌우로 만들어줬고요. 그 다음에 제거될 아이들을 checking할 변수도 필요합니다. 이렇게요. 네, 이렇게 이차원 배열도 이렇게 false로 checking을 하면 모든 checking 배열은 다 false로 이게 초기화가 되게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y는 영부터 y는 m까지 돌면서 사방향으로 인접한 아이들을 이제 checking을 할 겁니다. 사방향으로, 아, 이게 n, m, n이죠. 네. 사방향으로 돌아야 되니까 d도. 그래서 next y는 y 플러스 dy의 d, 이렇게. 제 강의를 계속 보셨다면 사방향 탐색할 때 이 부분은 많이 나오는 부분이니까 설명을 그냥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매번 그냥 template처럼 타이핑하는 코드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되면 이제 skip, continue라는 문구로 skip을 해주게 되고 여기 이제 아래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뭔가 checking을 해주셔야 되는데 우리는 사방향 인접이 일반적인 이차원 배열에서는 이게 맞는데, 아이고, 저희는 이제 원판에서 하는 거잖아요. 그럼 원판의 시작점과 원판의 끝점은 원래는 이차원 배열 기준에서는 인접하지 않지만 이 원판에서는 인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처리를 해주, 해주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뭐 숫자를 넣어서 확인해 보시면 얘가 영이고 시작점이고 얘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면 일반적으로는 이 값이 원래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이, 이 플러스 m이 없을 때는, 그리고 이 modulo가 없을 때는 원래 이제 이렇게 y 플러스 dy 플러스 d처럼 x 플러스 dx d로 하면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될 텐데, 그래서 여기에 걸려서 continue가 되는데 얘는 지금 우리 우리 같은 이제 원형 케이스에서는 인접한 케이스잖아요.
그럼 얘가 음수가 되면, 마이너스 일이 되면 거기에 플러스 m을 합니다. 그러면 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엔 마이너스 일이라는 어떤 양수값이 될 거고요. 걔가 실제로 이 배열의 마지막 값이 되고 걔를 modular를 하게 됩니다. 뭐 결국엔 값이 변하진 않겠지만 어, 가장 큰 값, 가장 큰 인덱스를 가르치게 되고 그럼 걔는 시작점과 인접하다. 뭐 이렇게 되게 됩니다. 왜냐면은 중간에 제가 이 시작점이 거의 가장 끝에쯤에 왔어요. 그리고 플러스 일을 하고 m을 더해버리면 이 두 바퀴를 돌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큰 값이 돼서 엔엑스는 이제 배열 밖에 있는 값이 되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m으로 modular를 해주는 거고요. 이 처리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는 절대 걸릴 수가 없어요. 네, 얘는 음수도 될 수도 없고 m보다 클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제거해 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인접한 애들이 checking이 ny, 엔엑스에 들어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아, 뭐 y와 x가 이미 delete가 돼 있거나 또는 nx, ny가 이미 delete가 돼 있는 아이들이라면 처리를 해줄 필요가 없어요. 네, 업데이트가 일어나지 않는다 라는 거고요. 업데이트가 일어나려면 얘네들이 또 같아도 됩니다. 같아도 되는 게 아니고 같은 경우가 업데이트가 되는 거죠. 네, 이렇게 같으면 우리는 is update를 업데이트가 있을 거다 라고 checking을 해주고 누가 업데이트 될 거냐면 체크의 y의 x 위치가 업데이트 될 거다. 그리고 체크의 ny, 엔엑스가 업데이트가 될 거다. 네. 이게 바로 이 보드를 업데이트를 해버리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이게 그러면은 나중에 꼬이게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하나를 카피 떠놓고 그 카피된 애한테 뭔가의 정보를 checking하고 나중에 그 카피된 애를 갖다 한 번에 쓰셔야지 중간중간에 이 맵이 바뀌어버리면 네, 당연히 논리적으로 오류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림 그리면서 또는 이렇게 시뮬레이션 하면서 생각해 보시면 쉽게 알 수 있는 내용이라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우선 이렇게 코드를 짜두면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 아이들이 있으면 이 위치에 다 true라는 값으로 바뀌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얘가 업데이트가 하나라도 있었다면 true가 돼서 여기서는 이제 같은 값들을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거하는 방법은 뭐 간단하겠죠. 네. 좀 내릴게요. 뭐, 아, 보드에 와이엑스가 delete가 아니면 아니죠. 이게 아니죠. 체크에 와이엑스가 true면 보드가 와이엑스가 delete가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거가 없었다라면 우리는 이제 평균값을 구해야 되잖아요. 평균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보드의 와이엑스가 delete가 아니고 그러면 sum에다가 이 보드 값들을 누적해서 계속 더하고요. 그 다음에 몇 개가 더해졌는지 카운트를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sum과 카운트가 있기 때문에 평균을 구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평균을 구해서 이제 여기서 delete가 아닌 애들만 checking을 합니다. if 보드의 와이엑스가 크면 sum의 카운트보다 크면 어떻게 해주죠? 얘를 이렇게 한 칸 감소시켜주고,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여기서 else를 쓰면 안 됩니다. else를 그냥 쓰시면 안 되고, 왜냐면 같은 경우는 처리를 안 해주는 겁니다. 아무것도. 그렇기 때문에 번거롭더라도 이렇게 if문을 두 개를 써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int 나누기 int는 소수점은 버리고 int만 남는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오류가 발생할 거고, 그러면 여기에 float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네, 여기서 뭐 한 가지 뭐 초등학교에서 배운 수식을 이용을 하면 이거를 이렇게 넘겨도, 곱하기로 넘겨도 이 수식의 참과 거짓은 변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넘겨보겠습니다. 이렇게 넘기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int 곱하기 int는 소수점 없이 항상 int로 떨어집니다. 네, 손실되는 값이 없다라는 거고요. 그렇게 되면 int 곱하기 int는 항상 int가 될 거고, 오차가 없는 int가 될 거고, int와 int의 대소 비교는 항상 오차가 없이 동작을 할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고, 여기 이렇게 넘길 때 하나 주의해 주실 점은, 만약에 이 값과 이 값을 곱했는데 사 바이트 int형의 범위를 넘어가는 경우 이의 삼십일 승 마이너스 일을 초과 넘어가는 경우, 또는 음수로 이의 마이너스 삼십일 승보다 작아지는 경우는 오버플로우가 발생하니까 그때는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그때는 주의해 주셔야 되고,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입력의 범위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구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구현 다 된 것 같으니까 한번 build 해볼까요?
그래서 아, 제가 고백할 게 있는데 실제로 강의를 찍다가 몇 번 틀렸습니다. 네, 몇 번 틀려서 제가 지금 다시 찍은, 찍은 거고요. 제가 편집하는 게 너무 귀찮아서 그냥 다시 찍습니다. 네, 하나 틀리면 찾아보다가 안 되겠다 싶으면 그냥 다시 찍습니다. 처음부터. 네, 그래서 뭐 다 된 것 같으니까 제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뭐 맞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네, 오늘 제가 몇 번 틀려서 강의를 한 두 번 정도 찍었는데 오늘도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지금 뭐 서울 경기는 코로나가 아주 심하게 확산이 되고 있고요. 오늘 날짜는 팔월 이십오일이고요. 그리고 뭐 지방에는 원주가 아주 급속도로 무섭게 코로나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에 조심해서 밖에 많이 다니시지 마시고, 그리고 집에서 아니죠. 밖에서는 항상 마스크 착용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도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